타란! 지금 이제 괜찮아졌으니까 하는 말인데 어제 몸이 너무너무 안 좋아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잘 견디고서는 방송에서 힘을 얻어서 잘 끝마치고 잤잖아요. 그래서 몸이 안 좋았으니까 당연히 허, 내가 13시간을 자버린 거야? 하고서는 딱 눈을 떴는데 6시 반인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하면서 이제 완전 후다닥 해가지고 카톡부터 확인을 했어. 왜냐면 예약을 했는데 안 가면 카톡이 오니까. 그래서 후다닥 카톡을 봤는데 카톡이 안 와 있는 거야. 아니 카톡이 왜 안 와 있지? 어떻게 된 거지? 하고서는 확인해보니까 AM이더라고요. 2시간 반을 자고 깬 거야. 아 다행이다. 이제 다시 자야지 하고서는 딱 눈을 감고서 다시 잤는데 9시에 깼어요. 9시에 깨가지고 근데 또 그 사이에 꿈을 꿨어. 그때 꾼 꿈이 뿌링클 사장님과 롤체 있어요. 롤체를 하겠다고 하고선 제가 전화를 받아서 사장님한테 배달이 왜 안 되죠? 재료가 소진됐어요. 롤체에서 이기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제가 롤체를 켜고 컴퓨터를 켜고 말씀 다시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하고 제가 전화를 안 하고 잠이 들었어요. 그때가 9시였어요. 9시에 깨가지고 다시 잠이 들었는데 집에 친척들이 놀러와가지고 친척들이랑 같이 노는데 그 순간 아 롤체 사장님한테 전화 드렸어야 되는데 전화를 안 드렸네? 기다리고 계신 거 아니야? 하고 전화를 드리려고 했는데 잠에서 깼어요. 그게 낮 2시였어요. 선생님이 여름이라고 엉덩이 근육이랑 그 다음에 그 어깨 밑에 그 날개뼈 밑에 부분 근육 있거든요? 거기를 단련을 시켜주신대요. 그러면서 지금 오지게 막 다리 들었다 내렸다 하고 막 앉았다 일어났다 하거든요? 체형 교정해 주시려고? 그러면은 계속 허리 다치세요. 자 허리 다치시니까 하는 동안에 허리가 더 아파져. 그러면 허리가 아픈데 이러면 자 복부에 힘을 주시면 허리가 안 아플 거예요. 자 복부에 힘을 줘보세요. 이러면 복부에 힘을 줘. 근데 선생님 그래도 아픈데 이러면 자 그럼 흉골도 닫아보세요. 흉골 닫아보시면 안 아플 거예요. 흉골도 닫아봐. 그러면 아파. 이제 점점 힘들기 시작해. 선생님 근데 저 너무 힘든데요. 허리에도 힘이 들어가서 허리가 아파 이러면 자 어깨를 안 끌어내려서 그래. 어깨도 끌어내려보세요 하면은 그럼 어깨도 끌어내려. 그럼 이제 죽을 것 같잖아. 그쯤 되면 한 10초 버텼거든. 그러면 선생님 저 이제 된 것 같아요. 허리가 안 아파요. 이러면 아 네 잘하셨어요. 올라오세요 하면 휴 하고 올라와서 이제 허리 한번 몰래 톡톡 한번 하고 다시 내려가지. 어머니가 후식으로 블루베리 주셨어요. 제가 요즘 눈 건강 엄청 신경 쓰거든요. 왠진 모르겠는데 내가 아마도 밤에 방송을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냥 좀 정신없는 화면을 많이 봐서 그런 건지 왜 엎었죠? 엎었죠? 엎었어. 잠깐만 줍고 올게. 버블 점프를 사용하여 사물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플랫폼 아래 서서 E를 누르면 플랫폼이 뒤집힙니다. 여기 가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거 뒤집혀서 이렇게 갈 수 있...
Oh no!
오늘의 게임은 네모네모 스펀지밥이라고 하는 게임이에요. 아, 버블 점프를 사용해서 사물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플랫폼 아래에 서서 E를 누르면 플랫폼이 뒤집힌다고 하네요. 여기에 서가지고 요렇게 하면은 다음으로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아, 너무 쉽죠? 때리고 굴리고 일로, 일로. 아니!
Ready for another fantastic day!
<laughs> 아우, 정말. 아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이고. <laughs> 짜증나. 에이, 진짜. 내놔. <laughs> 짜증나.
지금 일어났어?
아, 지금 김뚜부 진짜.
마이크도 안 키는 거야?
접자, 합방. 어차피 안 받고. 야, 접자, 접어.
<laughs> 야, 아이 저기, 야, 이씨.
재밌었다. 아, 오늘 합방 너무 재밌었고, 새로운 멤버로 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나가네?
<laughs> 아니, 고차비 정신 차려.
진짜. 아, 접어! 접어! 나 안 해! 나도 안 해!
어, 고차비 정신 차려.
나도 필요 없어! 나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정신 차려.
안 해! 안 해!
흑화하면 안 돼.
안 해! 다 꺼져! 다 안 해!
아, 흑화하면 안 돼.
안 해! 안 해!
아니, 저희, 아니, 그, 아, 와우.
야, 그 약 처먹고 방송 키면 뭐하냐? 애들이 안 오는데, 어?
아니, 조장님,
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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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부가, 너 진짜,
존나 어쩐지 아니 어쩐지 오늘 이른 새벽에 눈이 떠지더라고.
나쁜 말. 아니, 너 분명히 어제 라방 바꿨다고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얘가 맨날 말만 노쇼 노쇼하는 바보여도 진짜 노쇼하는 싸가지는 아닌데 싶었단 말이야.
싸가지.
그래가지고, 아, 뭔가 이상한 거야.
<laughs>
<laughs>
야, 15분 정도면 노쇼 아니야.
<laughs> 똘보가.
지각이지. <laughs>
저기 두 분, 나머지 두 분은 게임 까셨어요?
네, 전 설치되어 있어요.
똘보가 게임 깔자.
네, 게임 알려주시면 깔게요. <laughs>
뿡이님!
<laughs> 어? 아, 나 탈출하고 싶어.
뿡이님! 으악! 뿡이님! 나중에 유튜브에 대탈출 한번 봐봐, 뿡이님. 그거 완전 무서운데 완전 재밌어.
탈출 그거 아니야? 얘는?
예능. 맞아, 맞아, 맞아. 짱 재밌어.
어, 저번에 똘보경이랑 침대에 누워서 봤어, 같이.
응?
<laughs> 잠깐만, 나, 아니, 어?
응?
응, 저기 파티룸에서 같이 누워서.
아,
그 저 뭐야 TV 프로그램 그거?
응.
뭔 소린가 했.
나쁜 말.
앞뒤 다 잘라먹고 그렇게 얘기하면 <laughs> 서술상 설명이 좀 필요한 거 아니냐고.
나쁜 말. <laughs> 나 갑자기 굳었어. <laughs> 네, 초대해줘.
성현아, 네가 오늘 진행이랑 리더 역할 네가 다 해. 나는 오늘 성윤이의 뒤치다꺼리 개 1호야. 자, 아니
그럼 진우야 방 좀 파.
<laughs>
뭐야, 그 의미가 아니잖아, 성윤아.
<laughs>
이게 본인이 네가 방을 파야지.
네가 하기로 했잖아.
아니, 뒤치다꺼리 개는
아,
방을
맞는데.
뭐 하세요? 방! 방 봐!
뭘 줘!
그래?
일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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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오, 야광봉.
어, 잠깐만. 어, 어, 어? 어?
어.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어? 어?
아니
차비님 뭐예요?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한 명 안 타지 않았어?
크리스탈 라인? 이름이. 들어와, 들어와.
뭐냐. <laughs> 가자.
나 빼고 갔다 왔으면 좋겠어서.
<laughs>
세상에 못 볼 걸 봤어요.
와, 영 좋지 않은 곳이.
Oh my god.
<laughs> 와, 여자들 남자들 합방이다.
Oh my god.
에?
예?
예?
<laughs>
예?
진우 아가리에 돈가스 넣어줬네, 야. <laughs> 강제로다가.
차비님 방송에 도배해도 돼요?
김진우 슬래시 밴 진우 6734.
진우 6734.
미안합니다.
밴했어?
풀어줘.
못해.
풀어줘.
<laughs> 못해. 절대 못해.
풀어주면
채팅 안 돼.
고마울 것 같은데 진짜.
<laughs> 나 내가 풀어줄까?
아유, 참. 나 악질짓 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하, 그렇구만.
<laughs> 나나양 졸라 웃기네. 응, 나나양은 악질이야.
<laughs> 뭐.
네.
저 사람 오랜만에 원래니 이런 거 말고 합방 제대로 하자.
응, 너도 뵀냐? 인어공주도 생각해보면 졸라 무서워요. 거품돼서 사라진 거 아니야? 그거 녹은 거 아니야? 바닷물에. 그거 너무 무섭잖아.
아, 씨발, 과학적으로 접근하지 마. 이과
아니, 거품이 발생했다는 것은 화학작용이 되었다는 거고, 그러면 바다가
나쁜 말. 사실 프로젝트는 예전부터 꾸준히 있었습니다. 발병 사례가
아!
염산이 아닌 이상.
공개된 적이 없었을 뿐. 아, 그래요?
원리를 따지고 있어, 짜증나게.
아니, 그렇잖아.
그리고 인사가 늦었네요. 안녕하세요.
무섭잖아.
네가 더 무서워.
나쁜 말.
야, 게으름뱅이 소 있잖아. 소가 된 게으름뱅이. 그것도 생각해봐. 사람이 갑자기 유전자 변형이 일어나서 소가 됐어. 졸라 무섭잖아.
형이랑 주관연합 게임 있는
무슨 바이러스야?
진짜 소름 끼친다.
플레이그 테일 재밌답니다.
졸라 무섭다.
무섭잖아. <laughs>
어? 차비님.
네.
사람 두 명만 더 구해주면 안 돼요? 저 We Need to Go Deeper 하고 싶은데.
제가. 나도 그거 하고 싶은데. 친구 없나?
We Need to Go Deeper 하고 싶은데.
나도 저 We Need to Go Deeper 1라운드 깨본 적이 없어요.
그건 좀 많이 벌레인데.
아니, 야, 아니, 죄송해요.
<laughs>
아니, 그거 제가 그때 진우님이랑 같이 했어요.
그건 좀 많이 벌레인데.
아니, 그때 진우님이랑 저랑 템템버린이랑 누구야? 그렇게 했었을 텐데?
그건 내가 벌레가 아닌데 그거는.
와 생일입니다.
그때 그 상점에서 누가 그거 깨가지고 그런가 봐요.
그거 허진우 아니에요?
저 다 죽었잖아요.
걔 고위 troller잖아요. 걔 뭐야 그때 상점 가가지고 치지 말라니까 왕
나쁜 말.
막 상자 유리 깨가지고 아이템 들고 가서 죽었었잖아요.
재밌다 하고 때려 부숴가지고 다 죽었던 거 아니? 응.
아, 그때 시아미스님이었나?
아니 시아미진님 아니었을걸요? 아닌데 내가 기억하는 허진우는 We Need to Go Deeper 할 때 모든 유리를 다 깨부수고 다녔어. 폭력배였다고.
아니요, 그때 붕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시아미진님이에요?
네.
그분은 테트리스 말고 잘하는 게임이 뭐 있을까? 아 그때는 뚜띠였어요?
미궁.
야 블러야 미안하다 야.
방탈출.
김뚜띠였대요.
그래요?
김뚜띠가.
나쁜 말.
<laughs>